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 예배가 중지됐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할 때입니다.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는 거지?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깊이 성찰하는 그런, 오늘 복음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는가, 아니면은 사람들에게로부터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로부터 영광받으려 하는가. 특히 목회자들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고요. 며칠 전에 제가 수녀님을 만났는데 수녀님께서 성직자들에게 성서가 정말 필요한가? 성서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라는 물음 앞에서, 성직자에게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저 표준정가나 어떤 참고서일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성직자 스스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저 신자들을 가르치려는 목적에서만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닐까. 다음 주 월요일 본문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인데 영적 간음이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생각과 논리를 앞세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걸 우상숭배라고도 하고 그것을 영적 간음이라고 하는데, 오늘 1독서가 바로 영적 간음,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백성들에 관한 이야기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바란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차리고 깨닫고 맞아들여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맞아들이기보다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편협한 그리고 왜곡된 가치관, 성서에 대한 왜곡된 해석들, 그 틀 안에 우리 스스로를 가둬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새로운 기쁨을 되찾고 생기와 활력을 다시 회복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가 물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육체적인 욕구와 욕망을 채우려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어떤 목적을 위해, 목적 달성을 위한 도구나 방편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본문은 안식일 논쟁에서 촉발된 예수의 신성, 본성, 신적 본성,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증언에 대한 이야기는 성서가 증언하고 있고 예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바로 증언하고 있고 계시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혹은 하나님 자신으로서 행했던 모든 것들이 자신을 증언하고 있고 자신을 계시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람들의 인정에 시달리지 않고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은 바라지도 않고 있습니다. 율법을 왜곡되게 해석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고 거짓에 속아 살게끔 만들고 있는 유다인 지도자들의 잘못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보면은 너희는 나를 보았으면 곧 하나님을 본 것이다. 나를 보고도 믿지 못하겠느냐? 나를 보고도 믿지 못하겠다면 내가 한 일을 보고서라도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내 제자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은 내가 예수 믿어 내가 어느 교회 다녀라고 말해서가 아니라 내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행하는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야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할 정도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계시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깊이 성찰해 봐야 되죠. 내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바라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내 목적의 방편으로 삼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하나님보다는 사람들의 인정을 더 받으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하루 깊이 성찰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자신에게는 정말 성서가 나에게 생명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참고서인지 성찰하는 하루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